오늘이 십일월 셋째 주일이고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구약 시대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년이 되어지면 남자들은 적어도 일 년에 세 번씩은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하나님께 자신의 얼굴을 보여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성도라면, 당시 구약시대의 성도라면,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일 년에 세 번씩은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집, 그 성전에 올라가서 자기의 얼굴을 보이고 와야 된다, 그런 말이죠. 그게 적어도 일 년에 세 차례입니다. 그러니까 많으면 훨씬 더 많겠죠. 어, 오늘날 또 보면 불교 신자들은 그래도 일 년에 한 번은 절에를 가잖아요. 사월 초파일 날. 어, 그리고서는 자기는 불교 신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세 번을 갔는데요. 그 세 번의 절기가 무엇인지는 여러분들이 잘 압니다. 제일 먼저 정월달에 있는, 일월달에 있는 일월 십사일 날 있는 이 유월절입니다. 우리 유월절을 흔히 무교절이라고도 하는데, 이때는 누룩을 넣지 아니한 빵을 먹는다. 그래서 이 유월절을 지킵니다. 이스라엘 백성 애굽에서 출애굽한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로부터 딱 오십 일이 지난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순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칠칠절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칠칠절이라고 한 말은 칠 일이 일곱 번 지났다. 칠칠이 사십구. 그래서 사십구가 지나면 며칠이에요? 오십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칠칠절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이때는 이제 보리 농사를 지어서 보리 추수를 할 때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맥추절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또 다른 말로는 이제 처음 열매를 거두었다. 그래서 초실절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초실절, 맥추절, 그 다음에 유, 어, 저게 그 뭐라고, 조금 전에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어, 맥추절, 뭐 저기 그, 어, 칠칠절, 이런 말들이 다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그런 절기 때 한번 이제 또 갔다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땅이 뭐 크지 않잖아요. 우리나라 강원도 땅만 하니까 그 중, 중간보다는 조금 남쪽이지만 예루살렘이 있으니까 이제 걸어가면 하루 이틀 정도면 아마 저 변방에 있는 사람들도 거의 도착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나 이틀, 삼 일, 뭐 삼 일 정도면, 그러면 한번 갔다 오려면은 그래도 적어도 한 일주일 정도, 저 멀리 있는 사람들은 잡아야 될 텐데 유월절에 갔다 와요. 갔다 오고 한 오십여일 또 안 돼가지고 또 가는 거예요. 그 유월, 그래 갔다 오고 난 다음에 이제 또 열심히 농사를 짓고 그래가지고 이제 추수를 합니다. 그 추수를 하면 가을 이제 거지를 하는데, 추수를 하고 나면 이제 곡식을 거두어서 창고에다가 이렇게 들여놓잖아요. 이걸 수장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수장, 저장을 거두어서 저장한다 그 말이죠. 수장절이라고도 이야기하고 이것을 장막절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수장절 혹은 장막절이라고도 이야기하는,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추수감사절 절기를 지킵니다. 그래서 일 년에 적어도 세 번은 그렇게 갔다 오고, 그 다음에 뭐 부림절이다 무슨 절기다 그래서 이제 갔다 오는 것은 그것은 좀 자유롭게 그렇게 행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우리 개혁주의 개신교회를 보면 맥, 어, 이게 유월절 여러분들 지키나요? 유월절. 유월절 지키는 사람은 거의 없죠, 그죠? 유월절 같은 거는 이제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절기를 이제 우리가 이제는 열심히 지키려고 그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지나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개신교회는 요즘에 오면 삼 대 절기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성탄절. 이게 아마 개신교회 절기 중에서는 가장 큰 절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리스마스, 성탄절, 그 다음에 두 번째 부활절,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추수감사절, 이런 절기를 지키는데요. 이 추수감사절은 구약의 그 절기로 이야기하면 수장절 혹은 장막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와 연관이 있는 절기지만, 사실 오늘날 우리나라도 이미 이제 농경사회를 지났어요. 여러분들 농사 짓는 사람들이 거의 없잖아요. 이젠 대부분 산업화가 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도시에 나가서 생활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교회는 지금까지도 변함없이 이 추수감사절을 지키고 있는데요. 어, 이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이유는 사실은 우리가 농사를 지어서 추수를 했기 때문에 지키는 절기는 아니고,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것은 추수한 농부들의 그 수고, 그리고 그들이 거둔 그 열매를 먹으면서 우리가 살거든요.
비록 우리가 직접 농사를 짓지 않지만 농사를 짓는 저 농부들이 추수를 하지 못하면, 수확하여 거두어 드리는 것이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뭐 어떻게 되긴 어떻게 되겠어요? 다 죽지. 그래서 우리가 그 농부들의 수고에 따라서 여기도 보면 과일도 있고 쌀도 있고 그런데요, 이런 것들을 먹으면서 우리의 생명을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추수감사절을 지키면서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에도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시고 먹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안에서 살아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면서 지키는 절기가 이 추수감사절입니다. 원래 이 추수감사절은 사실 장막절 혹은 수장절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기로 보면 지금보다 조금 앞당겨야 맞는 절기죠. 그런데 십일월 셋째 주일로 지키게 된 것은 여러분들이 여러분 많이 들어서 알 것입니다. 이것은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라고 하는 배를 타고 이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이라고 하는 이 땅에 도착을 합니다. 가면서 정말 죽을 고생을 하면서 갑니다. 처음에 출발할 때는 백이십오 명인가가 출발했는데요, 가는 도중에 약 한 삼십여 명 이상이 세상을 떠납니다. 그건 조그만 배 안에서 죽는 거예요. 병들어서 죽고 굶어서 죽고 심지어 멀미하다가 죽고, 뭐 여자들이라든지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 대서양 그 바다에 그 배가 막 그 풍랑에 계속 그러면 그 멀미를 하니까, 여러분 배멀미라고 하는 거 안 해보신 사람은 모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멀미를 계속하면 음식을 먹을 수가 없잖아요. 먹으면 토하고 막 그러니까 기진맥진 그러다가 결국은 쓰러지는 거죠. 열악한 환경 때문에. 그렇게 죽으면 자기의 가족이지만 어쩔 수 없이 그 시신을 바다에다 그냥 던지고 가는 거예요. 장사 지낼 데가 없죠. 땅이 없으면 바다니까. 바다에다 던지면 물고기들이 와서 다 뜯어먹겠죠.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 대서양을 횡단해서 그 낯선 땅에 도착을 하고 그들이 농사를 짓습니다. 그리고 처음 수확을 했을 때 그들은 정말 눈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이 예배를 드리고 절기, 이제 예배를 드렸는데, 그것을 기념해서 십일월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절로 지켰고, 그것이 미국과 캐나다 선교사들에 의해서 우리 한국에도 전해져서 한국교회도 십일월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절로 지금까지 지켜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이렇게 추수감사절을 지키게 되었는데, 사실 우리 성경을 읽어보면 사도 바울은 그 추수감사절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감사해야 될 조건을 너무 많이 이야기합니다. 조금 전에 제가 예배 시작하면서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을 했는데요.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럽니다. 자, 여러분, 성도는 누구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되죠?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누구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됩니까? 내 욕심대로 살아야 됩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야 됩니까? 내 뜻대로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야 된다. 우리가 거듭거듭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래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인데, 우리의 삶의 목적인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뭐 성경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지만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오 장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아예 딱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의 뜻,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것이 뭐냐면 범사에 감사해라. 여러분, 이 범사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잖아요. 범사는 모든 여건이라는 뜻입니다. 모든 여건, 모든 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감사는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경우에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 여러분, 정말 이것만큼 힘든 일이 없어요. 나한테 힘든 일이 있고 괴로운 일이 있고 때로는 억울한 일이 있고 정말 고통스러운 일이 나에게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모든 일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은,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왜 우리가 그렇게 그런 역경 가운데서도 오히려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사해야 되느냐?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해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깊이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거기서 세움을 받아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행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골로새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에 있는 말씀의 핵심 단어는 뿌리를 내리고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으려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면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뿌리를 내려야 된다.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려야 된다. 자, 여러분, 우리가 나무를 심을 때도 그러고 곡식을 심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나무든지 곡식이든지 뿌리를 잘 내릴 수 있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뿌리를 내릴 수 없는 바위 위에다가 심어 놓으면, 위에다가 흙만 살짝 덮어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요, 요즘은 이제, 이제 지나갔으니까 얘기해도, 요 옆에 농민마트 있었잖아요. 알잖아요. 농민마트 요 옆에 있던 거. 거기를 볼 때 그 몇 번 제가 지나오면서 제가 참 속으로 야, 저거 진짜 눈 감고 아웅을 한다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 이제, 이제는 그 가게가 문을 닫았으니까 할 수 있는 뭐냐면, 그 이제 해놓으니까 아마 도시계획법상 수목을 심어야 되나 봐요. 나무를. 우리 교회도 이제 교회를 이렇게 건축을 하면 나무를 어떻게 심어야 된다고 하는 그게 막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나무는 몇 그루, 무슨 나무는 면적 얼마당 몇 그루, 뭐 이게 다 있어요. 그래서 그 나무를 심지 아니하면 건축 허가가 안 나와요. 그런데 이 농민마트 그때 건물은 해놓고 장사를 해야 되는데 나무를 심을 수, 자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 바깥을 그냥 시멘트 포장을 해가지고 주차장처럼, 그 다음에 거기다 물건을 진열하고 막 이제 그렇게 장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끔씩 가다가 행정지도를 나오잖아요. 그러면 언제까지 이게 이게 뭐 복구하고 나무를 심지 아니하면 뭐 이제 과태료 물리고 뭐 벌금 물리고 이러잖아요. 그래, 그렇게 행정명령이 나오고 행정지도가 나오면 이분들이요, 어떻게 하느냐면 차를 가지고 와가지고요, 옆에다 보, 그 블록을 쌓고 거기다가 트럭이 와가지고 흙을 요만큼 덮어요. 그리고 나무를 막 쫙 심어요.
나무를. 그런데 밑에, 밑에 바닥이 뭐예요? 콘크리트예요. 콘크리트를 이렇게 뜯어내고 나무를 심는 것이 아니고 그냥 콘크리트 위에다가 나무를 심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아마 보고를 하겠죠. 그리고 한 이틀, 삼 일 지나면 다시 와가지고 그 나무를 다 뽑아가고 거기다가 다시 또 주차장하고 그냥 또 사, 차, 차를 대고 뭐 이제 장사를 하고 그러더래요. 근데 그걸 가끔씩 해, 가끔씩. 자, 여러분, 콘크리트 위에다가 위에다 흙 살짝 덮고 나무 심으면 나무가 자랄까요? 안 자랄까요? 못 자라죠. 왜 못 자랄까요? 뿌리를 내릴 수가 없으니까. 뿌리를 내리지 못한 나무는 오래 가지 못해요. 종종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 성도들이 한 교회에서 신앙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자꾸 옮겨 다니는 성도들이 있어요. 그런 성도들은 신앙생활을 절대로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왜요? 한 교회에서 뿌리를 좀 내리고 신앙의 터를 닦고 신앙에게 신앙이 자라야 되는데 뿌리도 내리기 전에 또 뽑아가지고 또 다른 데도 옮겨. 그래 거기 가서 보니까 거기도 또 뭐 사람 냄새 나고 또 뭐 사람들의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다시 또 뽑아가지고 또 다른 데로 가. 여러분, 이렇게 다니면 신앙의 뿌리를 내릴 수가 없어요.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우리 시편 일 편을 보면 시편 백오십 편 전체 가운데 제일 편은 시편의 주제와 같은 시편이에요. 시편 일 편은 여러분들이 잘, 여러분 다 외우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고 악인은 이런 사람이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데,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가 뿌리를 내림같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뿌리를 내리는 것처럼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결실이 풍성한 삶의 열매를 얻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이스라엘 땅이 척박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요. 이스라엘 땅이 척박한 땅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성지순례를 가서 이집트, 요즘은 이제 그 통로가 막혀서 그렇게 갈 수가 없는데요. 이집트의 애굽에, 이집트에 가서 이집트에서 육로로, 육로로 그 이스라엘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근데 육로로 이렇게 쭉 이제 버스를 타고 올라가면서 이제 그 이집트와 이스라엘의 국경을 통과해 가지고 타바라고 하는 국경을 통과해서 이렇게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면서 보면 확연히 느껴지는 게 있어요.
뭐냐면 애굽 땅에서 쭉 올라올 때는 나무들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국경을 딱 넘어서 딱 들어오면, 이스라엘 땅에 딱 들어오면요, 나무들이 막 이렇게 뭐 야자수 같은 거 이런 나무들 있잖아요. 큰 나무들이 막 쫙쫙 서 있어요. 깜짝 놀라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확 바뀌지? 그런데 보면 다른 게 하나 있어요. 길 옆에 그 나무들마다 이게 그 물을 줄 수 있도록 이게 관수 시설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침 시간이 딱 되면 거기서 물이 쫙 나와서 그 나무에 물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거기는 시간마다 이제 그 물을 주니까 이 나무들이 얼마나 울창하게 잘 크는지 몰라요. 그렇게 조금 올라오다 보면 이제 강이 있는데 강 옆에 나무들이 있어요. 강 옆에 있는 나무들은요, 나무가 이렇게 사람 손으로 이렇게 안아도 못 안아요. 몇 사람이 둘러서서 안아야 될 만큼 큰 나무들이 강 옆에 쫙 서 있는 걸 볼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갑자기 놀라요. 아니, 어떻게 여기는 이렇게 나무가 많지? 강 옆에. 강 옆에 심겨진 나무는 밑에 물의 근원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무들이 그 날씨 따뜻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잘 자라는지 나무가 우람한 나무들이 막 이렇게 자라는 것을 보게 돼요. 자, 여러분, 우리 성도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뿌리를 내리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뿌리를 내리면 말 그대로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안에 뿌리를 내리면 하나님으로 공급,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이 은혜의 그 물줄기가 우리를 자라게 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풍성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신앙으로 우리를 키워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를 향하여 성경은 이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뿌리를 내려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 시편 구십이 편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집에 심겨져 있는 나무같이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여호와의 집에 심겨져 있는 나무같이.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삶이 여호와의 집에 심겨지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에 심겨진 나무같이가 아니고 여호와의 집에 심겨진 나무같이 귀하게 여김을 받고, 여호와의 집에 심겨진 나무같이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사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을 계속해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박국서를 읽어보면 하박국이라고 하는 이 선지자는요, 하박국의 전반부와 후반부가 아주 전혀 다른데요, 이 하박국이라고 하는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따지고 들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 왜 하나님은 다른 사람 기도는 다 들어주면서 내 기도는 안 들어줍니까? 꼭 여러분들 같아요. 그죠? 우리 같잖아요. 하나님, 다른 사람 기도는 들어주는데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줍니까? 왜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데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렇게 잠잠하십니까? 그러면서 막 따지던 사람이 하박국이거든요. 그 하박국 선지서 일 장부터 읽어보면 막 하나님 앞에 막 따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 막 따지니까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다가 하박국을 이렇게 내려다보고 계시다 그렇게 했어. 야, 이놈아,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야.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야. 나중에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도 이 말씀을 쓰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정말 가슴 깊이 새겼어요. 나중에 종교개혁가인 루터도 이 말씀 때문에 개혁자의 길로 들어섰는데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말을 들으면서 하박국 선지자가 머리가 팡 맞아, 한 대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하죠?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도 먹을 것이 없고 우리에는 양이 없고 외양간에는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당시 농경사회에서 감람나무에 포도나무에 온 나무에 소출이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우리에는 양도 없어요. 외양간에는 송아지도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 근데 그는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이야기해요.
왜요? 나에게는 믿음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지금은 비록 나를 이렇게 어렵게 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에게 더 좋은 길을 예비해 놓고 계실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기에 그는 오히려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한다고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그의 삶은 온통 고난과 환난의 연속입니다. 두드려 맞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굶기도 하고 목에 갈증을 느끼기도 하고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파손해서 죽을 위기를 넘기고 뭐 별의별 일을 다 당합니다. 그러면서도 사도 바울이 범사에 감사하라고, 항상 기뻐하라고 계속해서 성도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 힘의 근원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나를 붙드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천국을 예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그로 하여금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만들었고, 그렇게 감사하던 그는 오늘 우리를 향해서 범사에 감사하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의 삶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감사할 수 있는, 그리고 감사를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